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지금부터 잠깐 동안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노래를 배워볼 건데요. 배워보기에는 시간이 조금 부족하니까 여기 노래 아시는 분들 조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살짝 불러보고 이제 음악이랑 같이 불러보면 모르시는 분들도 금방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럴 거예요.
아, 그리고 못 따라하셔도 괜찮아요. 아, 나 이거 누구 따라하는 것 같다 지금. 아니다, 아니다. 말하지 말자.
아니 형, 형이에요.
네, 네, 형이에요, 형입니다.
아, 나지, 나지. 어, 어. 아시겠죠? 네, 좋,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군만두가 어떻게 시작하지? 아, 아, 아.
군만두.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어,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 군만두, 따따따짜짜.
만두 콜롬비아 딤섬 같이 very very 냠냠냠냠
예, 쉽죠? 모르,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아 이러고 좋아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저기 뭐야, 혹시 안 따라하시고 싶으시면 안 따라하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신나게 할 거니까요.
맞아요.
예, 이 다음 노래, 아, 이 다음 노래가 아니라 이 다음 부분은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
very very pretty. D. 이거 할 때는 이렇게 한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정도는 해주시는 게 뭐랄까 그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좋더라고요.
재미.
어, 지구의 재미를 위해서 좋더라고요.
네.
지구도 재밌어야 될 거 아니야? 얼마나 오랫동안 살면서 힘들겠어.
오.
그러니까요. 오늘은 지구가 확실히 재밌어야죠.
네.
어, 그렇지.
추석 연휴니까 더 재밌을 수 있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연휴구나.
네.
네.
어, 그렇죠. 그 다음 부분 뭐, 예, 뭐요?
그, 그 달도 즐거워하겠죠.
네, 그렇죠. 달도 즐거워할 겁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거 뭐 달, 달을 띄워보는 거라고 생각할까요?
네.
그럼 오늘은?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라스베가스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good 카지노 king 소리 질러!
라스베가스 Very very good 카지노
이렇게 하시고 어, 그다음 그다음 노래가 뭐지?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미오 미오.
이게 보니까 우리나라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뭐 대충 알아들으시겠죠? Oh my God, 엄마야 뭐 그런 뜻입니다. 한번 불러볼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보시고 아 이런 노래구나 하시면 되고, 음악 나오고 같이 할 때는 그냥 막 이상한 소리 아 이상한, 이상한 소리 내셔도 괜찮습니다.
네.
나, 나 성격 이상해 보였니?
네.
아니 아니.
아니요, 좋아 보였어요. 성격 더 좋아 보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좋,
평소보다 더 좋아 보였어요.
좋아요. 네. 평소엔 이런 모습 일도 없죠.
좋습니다. 하나 둘 셋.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아! 모르겠어요. 추석 잘 보내! 동방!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우짜짜짜짜짜짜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셋, 넷. Mio fratello. 한 번 더.
한 번 더!
Mio fratello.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mio fratello 하고 끝나는 거예요. 어, 참 쉽죠?
오.
예, 그리고 노래 중간에 제가 일어서 뭐 이런 거 할 건데 저기 일어서셔도 괜찮죠? 그 노래를 따라 하셔도 되고 안 따라 하셔도 어, 어떤 건데요?
방법을 알았어요. 일 열만 일어서면 돼요.
아, 그럼 다
그러면 다 일어나. 왜냐면 뒤에가 안 보여서 저절로 일어나.
아,
일 열만 일어서 이러면 다 어쩔 수 없이. 그치?
그것도 좋고 모두 다 이렇게 뭔가 흥에 겨워서 일어나지 않을 수 없어서 일어나면 참 좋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저요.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콜롬비아 힘써.
No, Italian ravioli, one, two,
다 왔다 왔다. Very very
자, 일어서.
자, 손 들어요.
소리 한번 더 지르자! 아유, 오늘 보기가 좋았습니다.
아,
듣기도 좋았어요.
어, 듣기도 좋았고.
보, 네, 보고 듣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이벤트가 있는 날이에요.
네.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날 것이 오늘 미오 프라텔로의 매력?
어?
오늘 이벤트가 있는 날입니다. 먼저 가셔야 될 분은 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아, 어,
절대 그쪽 쳐다보지 않습니다. 문이 여기밖에 없지만, 자, 저기 봐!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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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구, 어, 너 정말 잘생겼구나.
형 못 따라가죠? <laughs>
어, 근데 이거 제 싱어롱 촬영 금지.
응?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아쉽지만,
네. 그러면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그럼 언제부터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신호를 주시면 됩니다.
시작! 자.
네.
지금부터.